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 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은 조금 오랜만에 여러분들과 같이 에코프로비엠 같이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에코프로비엠 대한 영상을 제가 급등하고 나서 비엠은 제가 촬영을 안 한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많은 분들께서 자, 주가의 조정에 관한 부분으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한가 라는 부분에 대한 확신이 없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겁니다. 이 영상 끝까지 시청하신다면은 확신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발점이 된 주가 우리나라 증시를 끌어내린 에이아이 거품설에 대해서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착시 효과적인 말도 안 되는 내용인지 거기에 대한 부분을 입증해 보이려고 합니다. 내용 전혀 어렵지 않으니까요. 다만 제가 뽑아내는 문장이 언변이 부족해서 이해를 다 시킬지는 모르겠지만은 적어도 그 느낌적인 부분은 확실하게 전달이 될 거라고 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잠시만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표의 기존 구독자분들께서는 전부 다 알고 계시겠지만 이번 연도 상반기부터 미국에서 촉발되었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많이 언급해드리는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거기에서 많은 수혜주들이 나오고 있고, 자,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에 대한 실제 배경은 외교적으로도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과의 에이아이 격차를 더 벌리고 격차를 유지시키기 위해서 강력하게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가 진행되는데, 거기에 선행되기 위해서는 빅데이터 센터가 건설이 돼야 되기 때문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어마무시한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하고 계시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실 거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핵심 종목 한 개를 제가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기업은 현재 적자인데요. 영업이익이 마이너스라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번 연도에 실적 개선을 해서 내년에 흑자 전망이 거의 확정적인 기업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핵심 내용, 이 대표가 많이 언급해드렸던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투자 수요로 인한 전력 수요가 어마무시하게 많이 폭증한다, 많이 말씀드렸을 겁니다. 기존의 데이터 센터보다 무려 열다섯 배 이상 전력 수요가 급증한 지금 시장에서 기존의 화력발전소나 전력 인프라 체계로는 충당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전력 인프라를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고 강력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거기에 이에스에스가 따라 붙을 수밖에 없고, 거기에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엘에프피나 엔씨엠 배터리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소재에 그 소재에 관한 기술력을 확보하고 있는 기업이 어마무시한 수혜를 받을 예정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들어가도요 상승에 대한 열기 이백 퍼센트가 넘는 어마무시한 기업입니다. 이차전지 소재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한계가 이미 드러난 시점에서 투자 대비해서 적자를 보고 있는 기업들이 많다는 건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어마무시한 매출에 대한 확증에 힘입어서 흑자 전환이 거의 확실시됨과 동시에 주가는 지금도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사실 정말 지금 짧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리스크에 관한 부분도 헤지가 될 수밖에 없는 내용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차 전지에 대한 소재에 대한 기술력이 이미 확보가 되어 있는 종목 하나만 제대로만 매수하셔도 이번 연도 어마무시한 수익에 도달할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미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고요. 자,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트럼프 정부 정책 수혜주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사실 이미 사기업 입장에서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 발표라는 것을 이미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굳이 정부 정책 수혜주라고 써붙이지 않아도 이미 사기업들이 어마무시한 몇백조 단위에서 심지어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천조 원이 넘는 금액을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수혜는 따라올 수밖에 없다는 거. 이차 전지에 관한 모든 악재는 이미 이번 연도 중순에 전부 다 나왔기 때문에 이미 바닥권에 돌입했다는 것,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은 이미 시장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종목 하나 제대로 잡으신다면, 타이밍만 제대로 잡고 들어가신다면 어마무시한 수익권에 도달할 수 있다는 거. 나도 이 종목 매수해보고 나도 이 종목이 어떤 건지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다른 번호 없고요. 자, 이쪽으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 대표가 방금 언급해드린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한 인프라 투자에 힘입어서 강력하게 상승할 종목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전부 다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이쪽으로요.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 대표가 치밀하게 분석해놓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거대하게 수혜를 받을 만한 핵심 종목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에코프로비엠 제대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서두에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거품설에 대해서 착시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왜 착시 효과라고 했을까요? 자, 일단 짚어볼까요? 에이아이 사이클로 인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맞나요? 자, 여기는요. 에이아이 거품설에 의해서 주가가 급락합니다. 여기까지 맞죠? 자, 근데 이거랑 이거랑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정말 똑같나요? 에이아이만 가지고 똑같다라고 판단하시는 거 아닙니까? 실제로 투자자들이 그러고 계십니다. 정말 그럴까요? 에이아이라는 공통분모만 있는 착시 효과일 뿐입니다. 자, 에이아이 사이클은 구체적으로 그럼 뭔가요? 한번 정의를 내려볼까요? 에이아이 사이클은 무엇인가? 미국의 기라성 같은 기업들이 있습니다. 아마존, 페이스북, 오픈에이아이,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이 에이아이에 투자하려고 나선 실제 기업들 아닙니까? 우리나라 기업이 주체가 아니잖아요. 실제 기업들은 자 몇십 조에서 천조 원에 이르기까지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다, 짓고 있고 완공했고 짓고 있고 데이터 센터를 돌리기 위한 전력 인프라도 같이 만들고 있습니다. 전력 인프라뿐만이 아니라 사실 수많은 인프라가 만들어지겠죠. 인력들도 포함이 되기 때문에요. 사는 집들도 만들어야 되고요. 마트도 들어가야 되고요. 요식업도 전부 다 들어가야 됩니다. 어쨌거나 다 자체하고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 대해서 만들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직접적인 투자는 얘네들이 하고요. 그 돈은 좀 더 정확히 말하면은 우리나라 기업들에게 오는 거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이게 에이아이 사이클 아닙니까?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 수많은 수혜주들이 있을 겁니다. 반도체도 전부 다 포함이죠. 자, 그럼 얘네가 투자한 돈이 우리나라 기업들로 들어왔어. 자, 근데 에이아이 거품설이 터졌습니다. 에이아이 거품설에 대한 정의는 뭘까요? 에이아이로 낼 수 있는 매출이 있을 겁니다. 그 매출에 대한 부분보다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했다 아닙니까? 다시 에이아이 매출로 가져갈 수 있는 기대 매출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네들도 분석하고 천문학적인 금액을 투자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에 비해서 주가가 너무 많이 급등했네? 이게 에이아이 거품설이죠. 이게 에이아이 데이터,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 많은 수혜주들, 인프라 기업들이랑 상관이 있나요? 에이아이에 대한 매출이 안 나오면은 우리나라 기업들도 같이 짊어져야 됩니까? 데이터 센터 이미 만들었는데 전혀 상관이 없겠죠. 거기에 대한 리스크는 얘네들이 지는 거예요. 우리나라 기업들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업뿐만이 아니라 미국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각국의 기업들이 수혜받을 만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거기에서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짓고 완공하는 과정에서 얘네들 돈이 들어가는 건 맞는데 이 돈이 고스란히 기업의 매출로 연결돼서 주가가 급등한 거 아닙니까? 근데 생각보다 에이아이에 대한 매출이 저조하대. 야, 너희한테 돈을 너무 많이 준 것 같으니까 돈 토해내 이러겠습니까? 구상권 청구할까? 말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에이아이 거품설은요, 에이아이라는 공통만 있는 착시 효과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기업이랑 상관이 없다니까? 난 이게 이렇게까지 주가가 하락할 줄 미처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하루 이틀 정도야 그럴 수 있어. 근데 분석 한 번 하면 되지 않나? 근데 이게 이틀이 지나고 사흘이 지나도 계속 주, 계속 하락해. 그러니까 군중의 광기에 밀려서 많은 것들을 매도하고 던져버린 것에 지나지 않는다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그 시기가 지나갔어. 이성적으로 판단해 봤을 때 이게 주가를 끌어내릴 이유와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무 상관없다니까? 그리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 미국만 짓는 게 아닙니다. 그냥 미국이 너무 적극적으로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자마자 발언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였죠. 에이아이에 대한 투자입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어마무시하게 짓겠다가 핵심입니다. 맞나요? 그로 인해서 실제로 미국 기업들이 기라성 같은 기업들이 대부분이고요. 거기에 대부분의 투자금이 있는 것도 맞지만은 미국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나라 기업들도 하고요. 중국, 일본, 대만 다 하는 겁니다. 유럽 기업들도요. 수혜받을 종목들은 계속 나옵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지금 평가가 낮아져 있을 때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을 여기서 잠깐 제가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여기까지 영상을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깜짝 이벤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자, 그게 뭐냐면은 제가 평소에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은 평소에 여러분들께서 뉴스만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죠. 자, 지금 여기 썸네일도 보면은 미 대선에 관한 이슈가 과거에 끊임없이 나왔었죠. 이십사 년도 하반기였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썸네일을 볼 때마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어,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여러분들께서 미 대선에 관심을 가지신 분들께서는 뉴스만 보고 그냥 끝내지 마시고 우리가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이런 썸네일들 뉴스나 유튜브에서 보셨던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이런 식으로 미 대선 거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현재 우리나라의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미 대선 관련 종목들은 무엇이 있을까? 어떠한 종목이 수혜를 볼 수가 있을까? 라고 자연스럽게 자동적으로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은 부자들이 봤을 때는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그만큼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이 항상 이런 식으로 사회적 뉴스를 챙겨보면서 그냥 보고 끝나는 게 아니라 어디에 투자를 해야 돈을 벌 수 있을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과거에도 제가 항상 하고 있는 수익 내기 이벤트를 무료로 진행을 항상 하고 있는데요. 제가 해당 뉴스로 드렸던 한화솔루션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내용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어느 가격대에 사서 몇 퍼센트의 수익이 됐을 때 팔아야 되는지, 또 이 종목들을 지금 여러분들께서 왜 집중해야 하는지 낱낱이 설명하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보시면은 실제로 어떻게 됐어요? 오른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육십 일 만에 무려 두 배 이상 급등이 나왔고 엄청난 상승이 나와줍니다. 이때 당시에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참여하신 모든 구독자분들 진심으로 많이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라 또다시 다시 한번 기회가 왔습니다. 최근에 돈이 될 만한 이슈가 트럼프가 취임하자마자 바로 다음날 했었던 게 스타게이트 프로젝트, 즉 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대한 강력한 추진이었습니다. 중국과의 에이아이의 기술에 대한 격차를 벌리고 따라오는 것을 원천 봉쇄하고 방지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한 데이터 센터를 건설하고 구축하는데 굉장히 진심이었습니다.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는 뭐 자초된 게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요. 그거는 기업과 기업 간이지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프로젝트는요 계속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기라성 같은 모든 기업들은 전부 다 만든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즉 어마어마한 돈이 몰릴 거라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여기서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관련주를 찾으면 될 겁니다. 미국에서 이 데이터 센터를 만든다면은 원재료, 반도체, 여러 가지 들어가는 하드웨어들 전부 다 들어갈 겁니다. 데이터 센터에 대한 시장 규모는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천문학적으로 투자를, 이거 지금도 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알고 계시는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 아랍에미레이트, 일본, 기라성 같은 수많은 기업들이 데이터 센터 투자에 진심이라는 걸 한눈에 봐도 보이실 겁니다. 투자 금액은 너무나도 많이 천문학적이고요. 즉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건설에 필요한 모든 관련주들은 엄청난 돈이 몰릴 겁니다. 실제로 많이 몰리고 있죠. 해당 관련주들에는 그만큼 돈이 몰리고 순차 랠리가 진행이 될 거고, 이번 연도에 체급은 몇 배나 더 커질 수밖에 없겠죠. 이러한 여러 종목들 가운데서 재무적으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수혜를 제대로 받을 수 있는 종목이 있다. 이걸 찾는 게 핵심입니다. 우리가 이쪽으로 관심을 가지고 투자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화면에 전력 인프라 사업은 장기적인 트렌드가 될 전망이다 라고 했습니다. 제가 뽑은 자료가 아니라 국제에너지기구의 자료입니다. 자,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이야기하는데 갑자기 에너지, 전력이 왜 나오냐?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드는데요. 거대한 땅덩이가 필요하겠죠? 거기에 수많은 하드웨어들이 들어갈 겁니다. 인력도 거기에 보충이 될 거고요. 근데 기존의 저장 장치로만 사용되는 데이터 센터보다 약 세 배에서 열두 배 이상 전력이 소비된다고 합니다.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 거고. 농협투자증권 리서치 자료에 의하면은요, 이천삼십 년까지 전력량은 세 배 이상 상승한다고 하는데 이게 얼마 전 자료가 아니라 육 개월 전 자료입니다. 미국 에너지부의 자료에 입각해서 보자면요, 삼십오 년까지 최근 태양광에 대한 발전은 열다섯 배 가까이 급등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갑자기 태양광이 왜 나올까요? 잠깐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는요, 결국 기업에서 하는 거지만은 미국의 도널드 트럼프 정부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프로젝트 가운데 하나입니다. 국가 차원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기업들을 독려하고 도와주는 역할이죠. 자, 근데 방금 설명해드렸던 것처럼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만 만드는 게 끝이 아니라 기존의 화력발전소로는 전력을 충당하는 게 불가능합니다. 기존의 고전적 화력발전소는 만드는데 최소 오 년 이상 소요가 되는 게 문제입니다. 데이터 센터 아무리 빨리 만들어봐야 돌릴 수가 없기 때문에 빠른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빠르게 만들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거기에 대한 관련주들이 있겠죠. 자, 근데 화력발전소는 오 년, 풍력에너지는요, 만드는데 이, 삼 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보수적으로 잡은 거기 때문에 미국, 미국에선 더 오래 걸리겠죠. 태양광은요, 만들어 놓은 거 깔아놓으면 됩니다. 물론 땅 나라시 쳐야 되고 여러 가지 인프라가 갖춰져야 되는데 약 일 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제가 한화솔루션을 드렸던 겁니다. 한화솔루션이 최근에 왜 급등하는지 인과관계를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 미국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가 배경이 있었는데 태양광 소재나 패널에 가장 앞서 있는 국가, 나라는요, 중국입니다. 근데 중국 걸 갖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렸던 겁니다. 조금 주춤하는 것 같지만 자연스럽게 급등합니다. 이거 지금 조정 보이는 거 계속 상승할 겁니다. 태양광은요, 이에스에스, 즉 에너지 저장 장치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갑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 리튬 인산철, 갑자기 이차 전지가 나왔죠? 태양광 이에스에스가 필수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에스에스에 들어가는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납품하는 기업이 있고 그 주식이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 하고 있습니다.
즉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인 증가에 대한 뉴스가 실제로 나옵니다. 즉 지금 슬금슬금 올라가려고 하는 것은 이차전지 관련주라는 겁니다. 자, 그럼 이차전지에 대한 시황을 보자면요. 전기차 구매에 대한 세액공제가 칠 년 이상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호재입니까? 악재입니까? 악재가 맞습니다. 첨단 제조에 대한 세액공제에 대한 부분이 일 년 정도 앞당겨져서 폐지가 됩니다. 이거 악재입니까? 호재입니까? 엄청난 악재입니다. 즉 더 이상 나올 악재가 없습니다. 떨어질 것도 없어요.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차전지 소재 관련주가. 자, 그런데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미국은요, 중국을 따돌리기 위해 격차를 더 벌리기 위해서 탈중국에 대한 반사 수혜를 우리나라가 얻습니다. 이렇게까지 평가가 낮아져 있고 태양광에 들어가는 이에스에스에 대한 수혜가 천문학적인 금액이 투자가 될 건데 체급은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 정부 들어서 가장 크게 상승할 종목 가운데 하나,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 가운데 하나, 안정적으로 체급을 상승할 수 있는 아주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 몇 배로 상승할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많이 저평가되어 있지만 내재값어치가 너무 많이 우수하고 시황 또한 우수한 트럼프 정부에서 강력하게 밀어붙이고 있는 정책에 대한 큰 수혜를 받고 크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왼쪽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핵심주를 더 이상 나올 만한 악재가 없어서 지나치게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중국을 따돌리기 위한 미국의 행보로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종목, 우리나라 이차전지 회사가 모두 등한시했지만 이에스에스용 엘에프피를 지금까지 생산하고 기술 발전과 납품을 꾸준히 하고 있었던 회사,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는 핵심 종목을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공일공 오팔일칠 공삼칠이 번, 자, 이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이번 트럼프 정부 정책의 가장 큰 수혜주로 받을 만한 핵심 종목 가운데 하나를 제가 아무 조건 없이 무료로 공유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